Je ne veux pas travailler, je ne veux pas déjeuner, je veux seulement.
편하게 부담스럽게 가운데. 감사합니다. 저랑
아, 여기서 너무 앞에 계시면 콧구멍 찍혀요.
어, 낮공이, 아유, 목이 아파. 낮공이 저랑 은석이랑 막공이에요. 그리고 관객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려고 예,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아트하는 동안 정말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공연 행복하게 했고요. 마무리 잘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함께 해주셨던 우리 재웅이 형님, 그 은석이 친구예요, 저랑. <laughs> 몰랐죠? <laughs> 그리고 또 함께 해주신 형님들, 또 정복이 친구 기철이까지 정말 고맙고, 또 우리 원캐스팅으로 항상 극장에서 상주하면서 고생하신 우리 스태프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했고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벌써 이렇게 막공이 왔네요. 네, 시간이 점점 빨라지는 것 같은데 어쩌다 보니까 저희가 반바지를 만나고 했을 때였는데 이젠 벌써 뭐 패딩까지 입고 나오니까 시간이 정말 빨리 갔고요. 어, 그만큼 또 아트도 좀 굉장히 굉장한 작품이었습니다. 네. 뭐 아시다시피 제가 좀 뭐 좀 심오한 약간 이런 작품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유쾌한 작품을 했을 때 사실 조금은 걱정이 됐어요.
음.
제가 과연 이게 사람을 웃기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웃었어. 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좀 걱정도 많았는데 어, 이게 그러니까 생활을 하다 보면 굉장히 좀 이렇게 조금 뭐 스트레스도 받고 사회생활 하다 보면 좀 힘들 때도 많고 그렇잖아요. 근데 약간 한 줄기의 빛처럼 이 작품이 저한테는 그런 어, fresh air, 어, 공간, 이렇게 새로운 공기 같은 그런 작품이어서 저도 정신적으로 굉장히 건강해졌고 그런 에너지를 또 여러분들이 함께 또 공유해서 가져가시는 게 너무 감사했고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아트를 통해서 굉장히 좀 많이 힐링이 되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어, 내년에 저희 또 다시 돌아오니까 그때는 뭐 세르주를 한번 시도해보든 아니면 다시 마크를 해보든 형이랑 붙어야 되니까 질 순 없죠. 네, 그리고 저희 선배님들, 동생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항상 극장에서 상주하고 계시는 분들 정말 고생 많았고요. 저희는 왔다 갔다 하지만 그분들은 항상 계시거든요. 항상 뭐 조명이나 오프나 뭐 헤어 메이크업, 의상 매회 다림질해주고 정말 대단히 감사하고요. 더블케이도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 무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Malade, je ne veux pas travailler, je ne veux pas déjeuner, je veux seulement
감사합니다.